안녕하세요, 크과장입니다. 파이터 상향에 대해서 정말 다양한 의견이 있었는데요. 소통의 일환으로 그 내용을 반영하고자 앙케이트를 진행했습니다. 오늘은 그 파이터 상향 앙케이트의 결과를 공유하고 앞으로의 파이터 상향 계획, 그리고 파이터 메타 제작에 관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담당자분을 모셔서 인터뷰 시간을 가져보았는데요. 바로 만나보시죠. 크과장 7화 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킹오파 개발실에서 파이터 메타를 담당하고 있는 메타 깎는 노인 네임리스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지금 파이터 메타라고 말씀을 주셨는데요. 파이터 메타라는 게 어떤 건지 설명.
쉽게 말해서 킬 효과나 코어 패시브 효과를 지칭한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9월에 출시한 보스 신드롬 레오나의 경우에는 스킬 배리어나 화상 스킬 등이 있었고, 그리고 화상으로 연계된 코어 패시브 효과들이 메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파이터의 뭔가 약간 특징점 같은 거를 메타라고 이해를 하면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저희가 파이터 상향을 위해서 앙케이트를 진행했는데요. 앙케이트 결과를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네, 지금 앙케이트 결과를 보면요. 각 국가별로 뭐 다른 차이점들이 있긴 한데 공통적으로 네임리스가 지금 1등을 다 했거든요.
오, 네.
예, 이러한 결과에 대해서 어떻게 예상을 좀 하셨나요? 어떤 느낌이세요?
지금 가면을 쓰고 왔지만은 제가 네임리스가 약간 가장 좋아하는 캐릭터 중에 하나였거든요. 이렇게 유저분들 사이에서까지 인기가 많을 줄은 몰랐어요.
전 세계 유저분들께서 주셨던 여러 가지 의견인데요. 결과만 보면은 네임리스가 좀 압도적으로 높고요. 국가별로 다른데 뭐 애쉬가 2등이기도 하고 무카이도 있고 사이키, 라카워드 뭐 이런 친구들이 상위군에 포진되어 있는 것 같아요. 안타깝게도 저는 우리 보스이신 제로클론을 <laughs> 좀 상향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는데, 생각하시기에 어떤 거 상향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좀 그려지시는 그림이 있나요?
투표를 많이 해주신 것들은 이제 소중한 한 표 한 표를 주셨기 때문에 그 파이터들 위주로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네네네.
한 번에 다 상향을 없을 것 같고 이렇게 조금씩 묶어서 상향을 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쵸. 예.
그 외에 이제 할로윈 이벤트에 맞춰서 할로윈 파이터도 상향 예정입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말씀드리자면은 예전에 출시한 포스 신드롬 파이터도 조금 상향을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아, 네. 네. 보스 신드롬 일부 파이터에 대해서 좀 유저분들의 의견을 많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건 굉장히 저희도 고민스러운데 좀 좋은 방향으로 좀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앞으로 상향은 좀 구체적으로 어떤 형태로 진행하실지.
네, 아무래도 이번 앙케이트 조사한 파이터들은 대부분 예전에 출시한 파이터들이다 보니까 최근에 출시하는 파이터들에 비해서는 메타가 부족한 부분이 좀 많이 있어요.
그쵸. 예. 네.
그래서 그런 메타적인 부분을 보완을 해주고, 그리고 액션적인 부분에서도 상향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메타 상향이라고 하면은 뭐 예를 들면은 뭐 화상 데미지가 있다 그러면 좀 화상 데미지를 피해량을 조금 더 올려준다, 뭐 그 정도의 수준인가요? 그럼?
그런 것도 있고요.
네네.
아예 없던 효과가 추가된다든가 그런.
예를 들면 뭐 스킬에 super armor, hyper armor 이런 게 없었는데 그런 걸 붙여준다던가.
네, 예, 맞아요, 맞아요.
액션이라고 하면은 delay가 있잖아요. 그럼 delay에 대한 타이밍 그런 거를 조금 더 유리하게 바꿔주겠다, 그런 걸로 이해를 하면 되는 거죠.
네, 액션적으로 좀 빠르게 하거나 아니면은 하단 판정이 없었는데 하단 판정을 추가해 준다든가 아니면 판정 범위를 늘려준다든가 이런 식으로 좀 다양한 방면으로 이제 액션 상향을 하겠다라는 얘기예요.
아직은 어떻게 할지는 모르겠지만 어찌되었든 유리한 방향, 상향이 체감되는 방향으로 진행하겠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맞습니다. 네네네.
네, 저희가 이제 다양한 파이터들을 정말 열심히 개발해서 선보이고 있는데요. 이 신규 파이터들의 라인업은 어떤 방식으로 좀 결정이 되나요?
어떤 파이터를 출시를 할지 이제 면밀히 기획을 한 다음에 사업부 쪽과 이제 협의를 통해서 라인업을 결정하게 되고 있습니다.
사업부에서도 여러 가지 의견을 주시고 또 저희가 여러 가지 콜라보라든지 seasonal 이벤트 같은 게 있잖아요. 또 그럼 그거에 맞춰서 특색 있게 라인업을 구성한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죠.
네, 맞습니다.
네, 지금까지 나온 파이터 이외에 이제 앞으로 또 TF, 저희 여성화 파이터들이나 아니면은 03년도 이후 그런 파이터들에 대한 출시 계획도 있으실까요?
아, 네. 네, 현재 준비하고는 있고요.
네네.
정확히 언제 출시된다고 말씀드리기는 조금 애매하지만은 기존 크과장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파이터 하나 만드는데 굉장히 공수가 큽니다.
네네.
네, 그렇기 때문에 저희도 조금 안타까운 부분이 있지만은 저희도 최대한 빨리 개발을 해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보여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TF나 04년도 스토리 이후의 파이터들을 어쨌든 저희도 이제 출시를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 정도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네. 게시판 보더라도 여러 가지 또 TF 파이터에 대한 니즈도 있으시고 또 개인적으로 저 이제 크과장이니까 크과장도 이제 TF 한번 나올 때 되지 않았나 <laughs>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아, 좀 끔찍한데요.
깜찍한가요? 끔찍한가요?
깜찍입니다.
깜찍인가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
네. 새로운 파이터를 만들다 보면은 그 파이터에 대한 뭔가 컨셉이랄까 특징을 잡아줘야 되잖아요. 이런 파이터 메타 기획은 어떻게 진행하고 계신가요?
일단 킹오파는 기본적으로 오리지널 설정이 있기 때문에 최대한 그 오리지널 설정을 살려서 메타를 잡고자 노력을 하고 있고요.
네네.
기본 설정 안에서 킹오파 올스타만의 뭔가 좀 더 재미를 살릴 수 있는 메타적인 부분으로 이제 확장해서 작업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네. 예를 좀 들어주실 수 있나요?
예상치 못한 질문인데요. <laughs>
그냥 <laughs> 제가 너무 어렵게 질문을.
네, 좀 생각해 볼게요.
네. 그래서 이번에 BS 레오나 같은 경우에는 또 화상이냐 이런 얘기들도 있더라고요.
아무래도 그 기본 설정을 벗어나는 메타를 주기는 좀 힘든 부분이 있다 보니까 약간 킹오파를 좋아하시는 유저분들도 그런 원작 범위를 크게 벗어나는 것은 조금 싫어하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최대한 그 안에서 어떻게든 활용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쵸. 네. 그쵸. 그래서 레오나 같은 경우도 이렇게 뭔가 불 같은 게 폭발하는 그런 느낌이잖아요, 원작 스킬들이.
네.
아무래도 그러다 보니까 화상을 좀 위주로 접목을 시키셨던 것 같고, 그리고 뭔가 콜라보 같은 거 할 때에도 뭔가 좀 콜라보에 뭔가 힘을 주기 위해서 그런 거 메타도 따로 이렇게 고민을 하시나요?
콜라보 같은 경우에도 대부분 원작 설정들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최대한 참고를 해서 메타에 적용을 시키려고 하고 있고요.
네네. 네네.
만약 킹오파 올스타에 어울리는 설정이나 메타가 없다 그러면은 최대한 그 캐릭터 성격에 맞게끔 메타를 구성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음. 또 이렇게 뭐 보스 신드롬이나 스페셜 시그니처 같은 경우에는 컨셉 같은 걸 뭐 공통적으로 해야겠다 뭐 이런 고민들이 있나요?
일단 보스 신드롬이 처음 나왔을 당시에 뭔가 보스 신드롬만의 특별한 메타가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네네. 아, 네네.
그래서 처음 나온 보스 신드롬부터 지금까지 계속 이제 비슷한 그 보스 신드롬 코어 패시브 효과를 주고 있고요.
네. 음, 네네네.
그게 약간 보스 신드롬만의 아이덴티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정말 많은 파이터들에 대한 혹은 카드들에 대한 메타 작업을 진행하셨을 텐데 본인이 하셨던 작업 중에서 좀 기억에 남는 작업물이 있으신가요?
지금 제가 쓰고 있는 네임리스가 가장 기억에 남고요.
네. 아,
네임리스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나왔을 때 그 당시에는 굉장히 강력한 파이터였어요.
네네. 맞아요. 진짜 셌어요.
네, 약간 기존의 파이터의 상식을 뛰어넘는 그런 수준의 파이터였는데 그렇다 보니까 좀 많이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laughs> 맞아요. 예. 그렇죠. 기존에 있던 애들보다 약간 좀 더 차별화된 그러면서 임팩트가 확실히 강했었죠.
네, 그리고 아마 제가 기억하기로는 최초의 3PG special 카드가 같이 나왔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거랑 같이 시너지가 나다 보니까 더더욱 강력한 파이터가 됐고, 그리고 액션이나 이펙트 같은 연출도 굉장히 멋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아, 맞아요, 맞아요. 음. 그래서 덕분에 정말 네임리스 잘 쓰고 있고, 그럼 더 앞으로도 더 세지겠네요. 또 네임리스 또 상향하실 거니까 스스로.
제가 애정을 듬뿍 담아서 상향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파이터 새로 나갈 때 밸런스 수치는 또 어떤 식으로 이렇게 설정을 하게 되나요?
일단 이 파이터가 어느 정도 수준의 성능까지 끌어올릴지를 먼저 정하게 됩니다.
음, 네네.
메타 기획을 하게 되고, 메타 기획이 작업까지 다 완료가 되면은 그 이후부터 이제 테스트를 시작을 하게 되는데요.
네. 음,
PVP나 PVE 쪽 이런 다양한 컨텐츠에서 테스트를 진행을 하고 있고, 결과에 따라서 저희가 최초에 기획을 했던 그 성능 수준에 맞는 판단을 한 다음에 세부적으로 수치 조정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네. 그 테스트라는 게 뭐 자체적으로 테스트만 하는 게 있나요? 아니면 뭐 다른 곳에 의뢰하는 테스트도 있나요?
저희가 일단 수동적으로 플레이 테스트를 하는 부분도 있고요.
네,
저희 AI 개발실에서 협업을 해주시는 부분이 있는데, 시뮬레이션에서 이제 파이터 성능이 어느 정도 나오는 그런 게 있어요.
네네.
나오는 결과를 바탕으로 이 파이터가 어느 정도의 성능인지 그 부분도 참고를 하고 있습니다.
기획자분들이 손으로서 이렇게 느껴지는 체감에 대한 수정도 진행이 되고, 의뢰를 하는 유관부서에서는 또 이제 수치적으로 판단할 수 있는 시뮬레이터의 그 많은 플레이 결과를 보고서 약간 정량적으로 또 이렇게 판단을 하게 되고, 복합적으로 많이 고민을 하셔서 지금 이렇게 수치를 정한다.
네, 지금까지 전투 파트의 네임리스님과 함께 파이터 상향 그리고 파이터 성능에 대해서 인터뷰를 나눠봤는데요. 심오한 과정들을 거쳐서 지금의 파이터들이 출시되는 걸 알아본 겁니다. 저도 많은 걸 배우는 정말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다음화도 고민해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고요. 과장이었고요.
네, 미스였습니다.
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화에 또 봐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